안녕하세요, 헬스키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키 시즌권 소식이 하나둘씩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시즌권인 X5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X5란 다섯 개의 스키장의 통합 시즌권입니다. 매년 X2, X3, X4, X5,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X5 다섯 개의 스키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작년과 다른 점은 작년에는 경남권 스키장인 에덴밸리가 들어왔었는데요. 올해는 에덴밸리가 빠지고 강원도 스키장인 오투 리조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용평리조트, 하이원리조트, 웰리힐리, 강촌리조트, 그리고 새롭게 들어온 오투리조트, 이렇게 다섯 군데 모두 강원권 스키장입니다. 가격은 정상가 사십육만 구천 원이고 청소년권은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작년에는 사십이만 팔천 원으로 약 사만 원 정도 상승했네요. 최대 혜택가는 신한카드 발급 후 솔페이라는 앱을 활용해서 결제해서 받을 수 있는 최대 혜택 금액입니다. 순서는 신한카드 솔페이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신한카드 홈페이지를 가입해 주세요. 그리고 카드 발급, 그 이후로 이벤트 참여하기를 신청해 주시고 추가 쿠폰 받기, 그리고 해당 카드로 솔페이 어플을 활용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 이십구일 날 캐시백이 된다고 합니다. 만약 카드를 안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추가 쿠폰 받기 눌러서 이만 원 할인 받으세요. X5 시즌권은 성인권을 구매하면 자녀 무료 패스 시즌권을 주는데요. 이천육 년 이전에 태어난 자녀는 발급비 오만 원만 지불하면 시즌권이 나옵니다. 자녀 무료 시즌 패스인데 발급비를 넣어서 무료 같은 느낌은 안 나죠. 뭐 여튼 구매하신 분들은 시월 십팔일까지 사용자 정보 등록 기간인데 꼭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안 하면은 현장에 가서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매년 현장 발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서서 어, 많게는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X5 스키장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모나 용평 리조트입니다. 국내 최대 총 이십팔 면의 슬로프와 열네 개의 리프트 라고 합니다. 위치는 대관령에 위치하고 있으며 운영 슬로프는 작년과 비슷합니다. 다만 골드 환타스틱이라고 하는 코스가 재오픈한다고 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골드 환타스틱이 오픈 안 한 지 한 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골드 환타스틱을 타면서 보이는 저 능선 넘어서 보이는 동해바다가 예술이거든요. 두 번째는 하이원 리조트입니다. 국가대표 스키 보드 매니아들이 극찬하는 최고의 슬로프와 설지. 강원도 정선에 위치하고 있으며 풍경이 대박 이쁜 스키장입니다. 위에 상단에 나오는 영상 한번 보시면은 스키장이 진짜 이쁘구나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거리가 조금 되지만 스키장 설지도 좋고 풍경도 이쁘고 아주 평이 좋은 스키장입니다. 세 번째는 웰리힐리파크입니다.
국내 최초 국제스키연맹으로부터 규모와 안전성을 공인받은 슬로프. 강원도 횡성에 위치하며 매니아들이 많이 찾는 스키장이고 규모가 있는 스키장 중에서는 그나마 거리가 가까운 스키장입니다. 가끔 설질 이슈도 있지만 그래도 초중급, 상급, 최상급 모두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서 매니아들도 그렇고 일반 사람들도 많이 찾는 재밌는 스키장이에요. 네 번째로는 엘리시안 강촌입니다. 무료 셔틀로 더욱 편안하게 새벽 세 시까지 마음껏 즐기자. 강원도 춘천에 위치하며 서울 기준 굉장히 가깝죠. 지하철로도 갈 수 있고 다른 스키장들은 이 무료 셔틀이 점점 줄어가는 추세인데 강촌 리조트는 고맙게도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새롭게 들어온 오투 리조트입니다. 스키, 보드 전용 슬로프 운영으로 우리 아이 스키, 보드 안전하게 가르치기 좋은 스키장. 강원도 태백에 위치하며 오투 리조트는 하이원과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 주말에도 사람이 많지 않아서 뺑뺑이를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는 슬로프 두세 개만 열었다고 하는데 올해는 X5 들어와서 그래도 오픈하는 슬로프가 좀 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투 리조트는 좀 특이하게 스키 전용 슬로프가 따로 있습니다. 이전에 뭐 보드랑 스키랑 사고가 좀 많이 나가지고 그렇게 전용 슬로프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안전하게 가르치기 좋은 스키장이라고 뭐 슬로건을 걸었네요. 처음에는 통합 시즌권이 나오면서 각 시즌권에 단일 시즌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단일 시즌권으로 이용하셨던 분들은 시즌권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불만을 표현하는 사람도 꽤 있었거든요. 그래도 혜택도 괜찮아지고 새로운 스키장도 가볼 일이 없었는데 통합 시즌권이 생기면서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가보려고 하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일 차 구매 때 워터파크나 눈썰매장 이용권을 주거든요. 요것도 작년에 제가 굉장히 잘 활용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통합 시즌권에 대해서 조금 불만을 가졌다가 이제는 좀 호의적으로 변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번 시즌권에서 좀 특이한 혜택이 있는데 바로 중국과 일본 스키장을 이용할 수 있다는 혜택입니다. 과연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한 번씩 갔다 올 것 같아요. 네, X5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별로이신가요? 유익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